에프비아이 내부 고발자 얘기 제가 어제 전해드렸던 것 같습니다. 스티븐 엠 프렌드라는 어, 전 에프비아이 특수요원인데 에프비아이 내부에서 지금 뭐 문제들이 많다라는 이야기들을 어, 폭로했죠. 그리고 에프비아이가 지금 하고 있는 행동들이 <clears throat> 지나친 과잉, 과잉 수사이고 어, 수정헌법 육 조 그리고 팔 조를 어기고 있다라는 지적까지 이제 했습니다. 그래서 수정헌법 육 조, 팔 조가 어떤 내용인지도 저희가 보도를 해드렸었는데, 근데 이제 이 어제 나온 이야기인데요. 어, Empower Oversight Whistleblowers and Research라는 단체가 있습니다. 이 단체의 제이슨 포스터 회장 이분인데, 이 포스터 회장이 저스트 뉴스하고 인터뷰를 하면서, 그러니까 Real America Voice라는 프로에 출연해가지고 인터뷰를 하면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이 프렌드, 전 에프비아이 요원이었던 프렌드의 아내가 페이스북 계정이 정지당했다라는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음, <clears throat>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이 벌어졌느냐? 누군가가 중간에 소개를 다른 사람한테 받고 이 프렌드라는 분의 아내분한테 페이스북으로 연락을 해왔다는 거죠. 페이스북 메신저 있지 않습니까? 연락이 와서 어, 당신 남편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들었는데 어떻게든 도와주고 싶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도와줄 수 있겠느냐? 이렇게 물어봤다는 거죠. 그래서 이 포스터 아내는 아, 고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어, 스티브가 소신 있게 자신이 하, 어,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나서 에프비아이로부터 정직을 당했기 때문에 그들을 도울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자신의 그 스티브 프렌드한테 벌어진 그 일, 에프비아이가 이런 식으로 나, 어, 잘못하고 있는데 솔직하게 이야기했더니 프렌드를 정직시켜 버렸다. 이 이야기를 다른 사람들하고 되도록이면 많이 쉐어해달라, 나눠달라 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이 메시지를 주고받은 뒤에 페이스북이 프렌드의 아내의 계정을 정지시켜버렸다. 이렇게 되는 거죠. 포스터가 하는 말은 이렇습니다. 삼십 분도 안 돼서 그녀의 페이스북 계정이 정지됐다. 그녀는 아주 프라이빗, 프라이빗한 사적인 메시지, 메시지를 통해서 자신을 스티브의 아내라고 밝혔었다. 감시당하고 있었던 겁니다. 예. 그리고 바로 검열당한 것이고요. 이 상당히 좀, 어, 심각할 정도로 하는 거 아니냐. 예를 들어서 뭐 부정선거 문제라든가 코로나 바이러스 문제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전통적으로 알고 있었던 그러한 내용들을 갖다가 오, 뭐 사람들한테 잘못 정보를 전달을 해가지고 가짜뉴스 퍼뜨리고 이래서 정제당했다 그러면은 뭐 그래도 조금 이해라도 해줄 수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런데 예, 그것도 저는 기분 좋, 기분이 좋지 않지만, 근데 그런 게 아니고 그냥 나는 에프비아이 내부 고발자의 아내입니다라고 이야기한 것밖에 없는데, 그리고 우리 에프비아이 내부 고발자가 이런, 어, 솔직하게 이런 이야기를 했다가 이런, 예, 처분을 당했다, 이걸 좀 퍼뜨려 달라고 이야기한 것뿐인데 계정을 정지, 정지당하는 이런 상황이 벌어졌다는 것은 이거는 매우 심각한 문제다. 그, 이건 완전 도감청되고 있는 수준인 겁니다. 도감청. 민간인 사찰하고 있는 수준인 겁니다. 민간인 사찰. 절대 이런 일 벌어져서는 안 되는 건데 민주주의 사회에서는. 예? 근데 지금 에프비아이도 그렇고 다른 정보기관도 마찬가지겠지만 이렇게 에, 불법적인 민간인 사찰을 할 수 있는 근거가 뭐겠습니까? 결국은 이들을 국내 테러리스트로 보기 때문에 이런, 이런 민간인 사찰을 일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국내 테러리즘 단체도 아니고 단체에 속한 사람도 아니고 국내 테러리스트로 규정이 될 만한 어떠한 명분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감시당하고 있고 견제당하고 있다. 이거는 좀 심각하게 우리가 생각해야 될 부분이다. 프렌드가 에프비아이에 반대하는 목소리를 낸 이유 중에 하나는 일월 육일 조사가 헌법상의 권리를 침해하고 있다고 믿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육 조, 팔 조. 육 조와 팔 조는 과잉수사 대상이 돼서는 안 되고, 예, 지나치게 공권력의 개입을 받, 받아서는 안 된다라는 권리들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내용인데, 결국 이런 국민들이 기본적으로 누려야 하는 권리를 지금 침해당하고 있는, 그것도 정치적으로 편향되어져 있는 연방정부 조직으로부터 이런 권리를 침해당하고 있다는 것은 상당히 슬픈 현실이다. 예, 그래서 짧게나마 이런 소식을 좀 전해드렸고요. 주의하셔야 될 상황이긴 하죠. 페이스북 이용하시는 분들, 뭐 트위터나 유튜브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어느 정도는 좀 주의하실 필요는 있겠다라는 말씀도 함께 드립니다.